오랜만에 샤오미 스마트폰을 소개하는데요. 맨날 백만 원, 이백만 원짜리 스마트폰만 쓰다가 십만 원대 스마트폰을 쓰니까 이게 가능한가 싶은데요. 안녕하세요, 발품남입니다. 영상이 공개되는 오늘 출시되는 따끈따끈한 모델이고요. 여기 C가 붙은 만큼 레드미 라인업의 엔트리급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십사만 원대부터 구매가 가능하니까 가격만큼은 진짜 미쳤죠. 최근 가성비 스마트폰 시장도 가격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점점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아무튼 오늘은 샤오미 레드미 십사 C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디자인부터 스펙, 각종 테스트, 그리고 실사용 후기까지 빠르게 소개해 보겠습니다. 바로 출발해 보시죠. 언박싱부터 해볼게요. 참고로 이번 모델은 RAM 사 기가, 저장 공간 백이십팔 기가, RAM 팔 기가, 저장 공간 이백오십육 기가 두 가지 옵션으로 출시가 됐는데요. 제가 사용해본 모델은 팔 기가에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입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유심핀이 보이고 설명서가 보이는데 한글 설명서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성비 스마트폰답게 투명 케이스가 기본으로 제공되는 건 기분 좋죠. 그리고 유에스비 A to C 충전 케이블이 제공되고 삼십삼 와트짜리 충전 어댑터도 제공이 됩니다. 재밌는 건 최대 지원되는 충전 스펙이 십팔 와트이거든요. 근데 삼십삼 와트짜리 오버 스펙의 충전기를 준 건 감사해야 할지 뭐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C to C가 아니라 A to C 충전 케이블은 좀 아쉽긴 해도 십만 원대 제품에 케이스, 충전기까지 제공을 해주니까 대륙의 인심 넉넉한 건 인정을 합니다. 다음으론 스마트폰 본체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여기 보시면 케이스와 더불어 기본으로 보호 필름 부착되어 있고요. 물방울형 노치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용한 모델은 starry blue 컬러예요. 특히나 후면 디자인은 밤하늘을 보듯 독특한 패턴이 들어간 것이 인상적이고요. 사진을 보니까 블랙과 그린도 각기 다른 질감을 택했더라고요. 색상마다 다른 질감으로 출시된 것도 재밌는 포인트입니다. 카메라는 후면 오십 메가픽셀 듀얼 카메라가 탑재됐습니다. 얼핏 보면 네 개의 렌즈가 탑재된 것 같지만 자세하게 보면 상단은 라이트, 하단은 기능이 없는 디자인이고요. 양쪽에 진짜 렌즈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론 차라리 샤오미 십삼 C처럼 듀얼 렌즈 구성의 사각 디자인이 어땠을까 싶긴 한데 여러분이 보시기엔 카메라 디자인 어떤지 댓글로 의견 많이 달아주세요. 카툭튀는 렌즈가 개별로 튀어나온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원형 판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요. 그래서 기본으로 제공되는 케이스를 끼우면 얼추 높이가 잘 맞거든요. 그래서 케이스는 꼭 씌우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단에는 충전 단자와 스피커, 좌측에는 유심 트레이가 있는데 열어보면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 그리고 글로벌 버전답게 듀얼 유심이 제공됩니다. 우측에는 볼륨 조절과 전원 버튼, 보급형답게 상단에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엔트리급 모델에서는 이어폰 단자가 있는 게 더 좋더라고요. 학생들 혹은 부모님 세대가 많이 쓰는 제품군인 만큼 이어폰 단자가 있는 건 아주 반가운 부분입니다.
제품의 무게는 이백 그램 초반대로 색상별로 차이가 있고요. 두께는 팔 점 이이 밀리미터로 아주 얇은 편이에요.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 같은 플래그십 폰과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가벼운 무게이기 때문에 그립감도 괜찮고 휴대하기도 좋았고요. 가격까지 생각하면 전체적인 외관 퀄리티는 높게 평가하고 싶네요. 오에스는 샤오미의 하이퍼 오에스인데요. 최초 전원을 켜면 글로벌 롬이기 때문에 한글을 설정한 뒤에 안드로이드 유저라면 익숙한 방법으로 초기 설정을 빠르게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중국 외산 전자기기 리뷰를 하면 아직도 가끔씩 보안 관련하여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큰 문제가 없다는 생각이고요. 샤오미만큼은 관련 문제가 더욱이 없었던 브랜드죠. 게다가 하이퍼 오에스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되면서 보안에도 계속 신경 쓰고 있는 만큼 크게 걱정하실 건 없어 보여요. 디스플레이는 육 점 팔 인치로 꽤 크고요. 조도 센서가 있어서 자동 밝기 조절이 되고 육백 니트, 주사율은 최대 백이십 헤르츠로 보급형 치곤 준수한 스펙을 지원합니다. 주사율은 설정에서 디스플레이 and 밝기에 들어가서 재생률을 최대 백이십 헤르츠로 바꿔주시면 되는데요. 최대 백이십 헤르츠라고 표기한 걸 보면 동적 주사율 같아 보이죠. 확인해보니까 백이십 헤르츠가 고정이 되지는 않았고 일부 설정창에서는 백이십 헤르츠가 지원이 되는데 일반적인 유아이 화면에선 구십 헤르츠, 일부 앱에서는 육십 헤르츠가 지원이 됐어요. 에이피는 Helio G 팔십일 옥타코어를 탑재했습니다. 보급형에 잘 들어가는 칩셋이죠. 램과 저장 공간은 RAM 사 기가에 저장 공간 백이십팔 기가, 그리고 RAM 팔 기가에 저장 공간 이백오십육 기가 두 가지 조합 중 선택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Geekbench로 테스트도 해봤어요. 싱글 코어 사백 점대, 멀티 코어 천삼백팔십 점대 정도 나오네요. 이 정도면 기본 어플을 사용하고 웹서핑을 하고 카톡, 유튜브 시청 이런 목적이라면 충분히 쓸만하고요. 당연히 갤럭시, 아이폰 같은 플래그십 모델과 비교할 건 아니기 때문에 가격 대비 이 정도면 반응 속도 빠른 편이었습니다. 다음은 카메라입니다. 카메라는 후면 오십 메가픽셀 듀얼 구조, 그리고 전면은 십삼 메가픽셀입니다. 영상은 최대 풀에이치디 삼십 프레임까지 촬영이 가능하고 손떨방 기능도 빠져 있어요. 화질은 크게 기대하지만 않는다면 십만 원대의 카메라가 달려있는 것만으로도 고맙게 사용할 수 있겠고요. 물론 에스엔에스 자랑용으로 쓰기보다는 단순 기록 용도로 썼을 때 쓸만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진과 영상 촬영물 쭉 보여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발품파는 남자, 합리적인 구매를 위해 발에 불나게 뛰는 그런 남자야. 갓성비 찾았어.
마지막으로 스피커랑 배터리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음질부터 들어보시죠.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충전이 가능한 포트와 연결해야 포트 확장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또는 멀티 충전 용도로도 쓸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모노 스피커 구성이라서 고음질 청취는 좀 힘들겠지만 유튜브 같이 간단하게 영상을 시청하는 목적이라면 나름 쓸만했어요. 배터리는 오천백육십 밀리암페어 아워에 십팔 와트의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AP 성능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 편이기 때문에 배터리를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건 오히려 장점이 될 수도 있겠죠. 영상을 재생했을 때 최대 사용시간이 스물두 시간 정도 될 정도로 배터리 효율은 좋은 편이었어요. 자, 출시된 판매가로 말씀을 드리면요. 사 기가 백이십팔 기가 옵션은 십사만 원대, 약 십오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팔 기가에 이백오십육 기가 모델은 십구만 원대, 약 이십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백만 원, 이백만 원짜리 스마트폰을 보다가 십사만 원대 스마트폰을 보니까 이 가격이 가능하다고? 이런 생각이 들죠. 당연히 스펙이야 부족하지만 거의 십분의 일이라는 가격을 생각해보면 반대로 가성비가 엄청 좋다는 생각도 들어요. 자, 이제 이 제품을 간단하게 사용해보며 느낀 장단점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장점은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격이 깡패입니다. 요즘 애기들 장난감만 사도 십만 원 넘는 제품이 많은데 전화부터 문자, 카메라, 영상 시청, 캐주얼 게임까지 다 가능한 스마트폰이 십사에서 이십만 원이라는 가격을 생각했을 때 지금 물가에 정말 착한 가격의 제품입니다. 전화나 문자 위주의 연락용 휴대폰, 가볍고 큰 디스플레이를 좋아하는 분들, 웹서핑, 웹툰을 보고 카톡을 보내고 유튜브 시청하는 목적이라면 충분히 쓸만한 스마트폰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단점도 같은 맥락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가격이 아무래도 십에서 이십만 원대 제품이다 보니 좀 더 집중된 고도의 작업을 하려면 아쉬움이 뒤따릅니다. 아무래도 플래그십보단 빠릿한 느낌이 적고 카메라도 간단한 기록용 사진 정도는 괜찮겠지만 확대를 하던가 접사 사진을 찍고 동영상 촬영을 하면 아쉬움이 커졌고요. 스피커도 모노 스피커에 음질도 그렇게 뛰어나지는 않으니까 집중해서 영상, 영화를 보기에는 아쉬움이 생기겠죠. 그래도 전체적인 평가로는 꽤 훌륭한 스마트폰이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포코폰, 샤오미폰을 업무용 스마트폰으로 쭉 써오면서 만족도가 높았기 때문에 학생폰, 효도폰, 업무폰, 서브폰 등 이런 용도로 구매하려는 분들이라면 가격에 한번 놀라고 성능에 한 번 더 놀라게 되는 가성비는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달아둘 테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링크에 들어가서 스펙과 가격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언제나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가성비 스마트폰을 구매하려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오늘도 합리적인 구매 되시기를 바라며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